이번 영상에서는 셋째, EMR 서식 작성 방법을 이해한다 를 주제로 설명하겠습니다. EMR 서식 작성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환자 이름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마우스 우클릭 후 환자 차트를 클릭합니다. 외래, 입원으로 나눠져 각각 내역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부서별로 작성해야 되는 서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서식 중에는 OCS 내역을 보여주는 OCS 문서와 사용자가 작성하는 문서인 EMR 문서와 그림 파일 읽기 또는 스캔을 통해 저장하는 스캔 문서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작성해야 하는 문서는 파란색 EMR 문서로 왼쪽에서 작성해야 하는 문서를 선택하여 불러옵니다. 해당 란에 내용을 기입합니다. 내용 입력을 다 했다면 서명 또는 인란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마우스 우클릭 후 사인 하기를 클릭합니다. 사인 패드에 서명한 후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된 서식은 왼쪽 리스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작성한 서식을 수정하고 싶다면 저장된 해당 서식을 다시 불러와 내용 수정 후 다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상 EMR 서식 작성 방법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